안녕하세요. 틈새개미입니다. 오월 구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이고요. 자, 오늘 신규주가 두 종목이 상장을 했어요. 오늘 이 두 종목이 두 종목 합산해서 거래대금이 거의 일, 일조 오천억이 넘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일조 오천억이 넘게 나왔는데 오늘 코스닥 거래대금이 얼마냐 하면 오늘 거래대금이 칠조 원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보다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의 두 종목에서 거래대금을 거의, 어, 거의 뭐 이십 퍼센트가 넘겠죠? 칠조에서 이십 퍼센트가 넘네요. 이 두 종목에서 이십 퍼센트 넘게 거래대금을 빨아갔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두 종목이 어떤 종목이고 어떤 뭐 영업이익이 어떻고 이런 거는 일체 관심 없습니다. 그냥 오늘 하루 거래대금 칠천팔백억, 하나는 칠천육백억이 나왔다, 나왔다는데 의미를 부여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 이 두 종목의 현재 주가 위치가 그러면 과연 어디냐 라고 한다면, 자, 첫 번째 오가노이드는 음, 고점이 삼만 구천 원이고 저점이 이만 삼천 원인데 중간 가격이 삼만 이천 원이에요. 그런데 오가노이드는 지금 삼만 이천 원 중간 가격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원일 티앤아이는 중간 가격에서 위에 있어요. 그렇다면 이 중간 가격에서 위에 있다면 지금 원일 티앤아이와 오가노이드 두 종목 간의, 어, 두 종목 간의 차이를 본다면 원일 티앤아이가 주가의 위치가 위에 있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시장에서, 시장에서, 어, 시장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이 바로 원일 티앤아이다라고 알 수 있겠죠. 이 두 종목 간의 차이는 그래서 원일 티앤아이가 중심 가격 위에 있는 거고 오가노이드는 중, 중간 가격의 아래에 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을 좀 유추한다면 과연 이 종목이 과연 이 종목이 다음 주 월요일 날 이 중간 가격까지 상승을 하든지 아니면 오늘의 종가보다 위에 올라오는 시장이 연출될 것이냐라고 판단을 한다면 거기서부터 이제 생각을 물고 늘어지는 거죠. 일단 저는 저희 교육생하고 일단 종목은 오가노이드 사이드, 그 다음에 원일 티앤아이 어떤 종목을 들어갈 것이냐, 우리 두 사람이 지금 이제 종목에 대한 얘기를 지금 서로 했고, 우리는 여기서 그러면 한 종목에 같이 들어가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두 사람은 요 두 종목 중에 하나를 들어갈 건데, 지금 제 생각에는 지금 가장 유력한 종목은 원일 티앤아이가 될 것 같아요. 원일 티앤아이가 일단은 몸통이 살아있고 거래대금이 칠천육백억이 나왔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종가의 종목이 들어간다면 저는 원일 티앤아이를 매수를 하겠습니다. 이 종목을 매수해서 오늘 시간에도 한번 볼 거고, 그 다음에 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오전에 시초가가 어디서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전고점을 한번 터치해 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원일 티앤아이를 한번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종가가 어떻게 끝날지. 자, 여러분, 제가 종가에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미리 누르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마지막에 패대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어, 이 종목을 어떻게 들어가냐, 세 시 삼십 분이 딱 되고 그 다음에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한 그 정도에서 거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를 세밀하게 제가 알려드릴 거고, 저는 패대기가 세 시 반이 넘어서 패대기가 안 나온다는 전제하에 어, 일 초, 이 초, 삼 초 그 마지막 정도에 누를 거예요. 아셨죠? 자, 그렇게 종목을 들어갈 거고, 그러면 지금 이 원일 티앤아이와 오가노사이드, 오가노, 오가노이드 사이, 아, 이름이 이렇게 어렵지? 잠시만요. 이름이 좀 어렵네요. 아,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과연 그러면 이 종목은 나쁘냐? 이 종목도 나쁜 종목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이 종목도 나쁜 종목은 아니다. 그러나 저는 들어간다면 음, 오가노이드보다는 원일 티엔아이가 몸, 몸통이 살아있기 때문에 오가노, 오가노사이언스를, 오가노이드 사일런스를 들어갈 것보다 원일 티엔아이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그리고 지금 저는 사실 아, 세 시 이십 분 전에 원일 티엔아이랑 그 다음에 어, 이 이름이 진짜 어렵네요. 오가노를 일단 기본적으로 백 주씩은 담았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기본적으로 백 주씩은 지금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종가에 어느 한쪽으로 지금 들어갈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지금 원일 티엔아이도 올라오고 있고 오가노 사이드도 올라오고 있는데, 자, 오가노로 들어가냐? 제 생각에는 오가노가 중간 가격이 삼만 이천 원인데 설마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오진 않겠죠? 자, 저는 자, 매수를 다 했고요. 아, 일단 저는 오가노, 오가노이드, 아, 이름이 진짜 어렵네. <laughs> 오가노이드를 매수를 같이 했습니다. 오가노이드도 매수하고 원일티엔도 매수를 같이 했어요. 제가 몇 주를 매수했다라고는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두 종목들이 어, 단일가와 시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음, 수익 중이에요. 왜냐? 오가노이드를 백 주를 이미 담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원일 티앤아이도 음, 물론 이제 낮은 가격에 샀죠. 샀고 지금 추가로 매수를 같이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는 수익 중입니다. 자, 만약에 오늘 제 생각에는 이 거래대금, 이 두, 만약에 한 종목에 칠천억이 나왔다면 오늘 어, 제 기준상 종가 매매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지금 들어간 이유는 이 두 종목이 거의 같은 가격에 같은 모양의 같은 거래대금이 같이 나왔다는 거예요. 일조 오천억 이상 거래대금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물론 분산되는 효과가 없진 않지만 그만큼 시장에 잠재된 신규주의 분위기를 활성화를 시켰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어, 여기서 과연 오늘 어떤 모양을 만들고 내일 어떤 모양을 만들지는, 일단은 다음 주 월요일에는 어떤 모양을 만들지는 이제 체크해 봐야겠지만, 일단은 단일가와 시간외까지 저희가 면밀히 종목이 움직이는 상황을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단일가, 현재 이 단일가의 매수 포지션과 매도 포지션이 지금 매수가 이만 구천, 매도가 만 사천 원이거든요. 이게 바뀌는지 봐야 돼요. 여기서 매수 포지션의 수량이 훨씬 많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시간에서 첫 거래에서, 어, 첫 거래에서, 어, 주가가, 음, 떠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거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현재 오늘 저는 종목을 두 종목을 같이 매수를 했다. 그리고 결과는 오늘 저녁 오후에 오늘 전반적으로 오늘 신규주에 대한 브리핑을 같이 하면서 그거에 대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